음, 창세기 십일 장의 말씀인데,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이루어 가시고, 타락한 인간은 그 죄성을 가지고 더욱더 완악해지는 장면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온 땅에 언어가 하나고 말이 하나였더라. 사람들끼리 서로 언어 소통이 잘 되었습니다. 타락한 백성들은 그 언어 소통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대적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행한 일이 무엇이냐 하면 탑을 쌓아서 그 높은 곳을 싸움으로 인하여 그 높은 곳에 자기의 이름을 내어서, 즉 자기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과 같아지려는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런 완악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들을 더 이상 범죄하지 않고 그들의 범죄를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려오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셨습니다. 오 절의 말씀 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죄를 짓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하셨다고요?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그래서 그때에 언어가 나누어지게 된 겁니다. 언어가 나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각 나라의 언어가 다르지요. 예. 왜 그렇다고요? 언어가 다른 이유가 뭐라고요? 언어가 같음으로 인하여 그들이 뜻을 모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힘을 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어를 나뉘게 하시고, 그런 다음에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온 지면으로 어, 흩으셨습니다. 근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도 그렇게 약속을 하셨고 노아에게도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것들을, 창조하신 것들을 온 지면에 널리 퍼지게 하여 번성케 하는 일을 사람들에게 맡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습니다. 자, 이 바벨탑 사건의 내용이 무언지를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언어와 말이 하나였는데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라 대적을 하였다. 그런데 이 바벨탑 사건이 누구를 통해서 다시 회복이 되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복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열흘이 지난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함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각국 사람들이 방언을 듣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 방언은 우리가 그 경험하고 말하는 그런 방언이 아니라 통역을 내세운 방언이에요. 어, 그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방언이 통역을 세우는 방언과 아, 신령한 언어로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여기에서 방언은 통역을 내세운 방언이에요. 지금 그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각 나라의 언어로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아니, 저 사람들이 우리가 태어나고 살던 곳에 있는 사람이 아닌데 어찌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느냐. 그래서 이 흩어진 민족들을 다시 모으게 하셔서 영적인 언어, 신령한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바로 오순절날 일어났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이 장을 가게 되면 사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의 그 내용이 나오게 되고 오 절부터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 절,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방언은 어, 통역을 내세운 방역이라는 거예요. 방언이라는 거예요. 잘 분간을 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에서 이 방언이라는 것은 통역을 내세운 방언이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들이 방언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신령한 교제를 나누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용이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죠. 그렇죠? 기도의 내용은 좋은 거죠. 기도 어떻게 하시겠어요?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창조의 풍성함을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그 구원의 은혜를 이 교회와 각 사람에게 나누어 줄 것을 기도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좋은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냥 이쪽 저쪽에서 막 자기의 그 방언으로 얘기하지 말고 순서를 따라 순서를 따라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듣는 이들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기도를 잘하는 사람의 기도를 듣게 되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찬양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잖아요. 그러하듯이, 그러하듯이 너희의 기도의 내용이 그렇게 좋으면 순서를 정하여서 기도를 하되 통역을 내세워서 그 기도의 내용을 함께 공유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하게 되면 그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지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게 되면 흩어진 언어가 누구를 통하여 다시 회복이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시 회복이 됨을 오순절날 초대교회에 임하였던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 각 나라의 말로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그런 후에 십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셈의 족보가 나오게 됩니다. 셈의 족보가 나오게 되는데 이 사람들들이 어디에 살았느냐 하면, 어디에 살았느냐 하면 갈대아 인 우르라는 곳에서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우르라는 곳은, 우르라는 곳은 어디냐 하면 지금 바벨탑을 쌓았던 시날 평지 아래쪽에 있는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그 죄인들, 죄악이 행해지는 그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인하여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와 그 데라의 식구들이 구원을 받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기억하여야 할 것이 무엇이냐 하면 지금 범죄한 후손들이 세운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는 칼의 나라, 폭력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세운 나라가 폭력의 나라입니다.
거기에 맞서 이제 하나님께서 죄인 가운데 구원을 하여 나라를 세우려 하는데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생각하시며 이제 말씀을 읽어 내려가셔야 됩니다. 죄악의 나라와 대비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만드시는데 어떻게 만드시느냐 하면 죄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통하여 의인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감을 이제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는 대비가 되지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사람들은 그 사람이 의로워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 있고 죄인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는 그 증거를 하기 위하여 십일 장 이십칠 절 이하에 데라의 족보를 보여주시며 데라의 족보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이 나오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십일 장까지의 그 말씀을 잘 정리하시고 이제 십이 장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세워지는지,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 내일 창세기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며 무엇을 이루려 하시는지 하나님의 계획과 작정하심과 섭리를 깨닫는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묵상하셔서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믿음으로 채워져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 굳건한 터 위에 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